아카라 모션 센서는 지그비 기반의 스마트홈 환경을 구축하는 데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문이나 창문 등 출입구 감지 자동화에 적합하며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어디에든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소노프 지그비 dongle과의 손쉬운 페어링을 통해 홈 어시스턴트와의 완벽한 통합을 제공합니다. 빠른 응답 속도로 다양한 자동화 설정과 잘 동기화되며 진입로 조명을 켜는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사용을 위해 호환되는 허브 또는 dongle이 필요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가격이 조금 높을 수 있지만 안정적인 성능과 호환성을 고려할 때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SinoTrack GPS 트래커 ST-901은 실시간 추적 기능을 가진 차량 추적 장치로 오토바이 및 자동차에 적합한 방수 GPS 로케이터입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가 지정한 경로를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시의적절한 경로 안내를 제공하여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스쿠터나 차량에 설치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며 장치의 위치 업데이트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 사용법을 숙지하고 지정된 전압 1EV를 준수해야 합니다. 푸시 알림 기능을 활성화하면 geofence 알림을 받을 수 있어 편리하며 이는 곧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에 비해 내구성이 뛰어나고 1에서 4시간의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화면이 없지만 직관적인 사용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SinoTrack는 최적의 성능을 위해 최신 GPS 모듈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BlackShark GS3 스마트워치는 1.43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GPS 위성 포지셔닝 기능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스마트워치입니다. 고품질의 인터페이스로 사용자에게 뛰어난 경험을 제공하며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혈액 산소 모니터, 수면 모니터, 스트레스 모니터 등의 측정 기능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날마다 확인할 수 있으며 만보계와 피트니스 tracker로 일상활동을 손쉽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5.3 호환, 보이스 어시스턴트 내장, 다중 다이얼 지원 등 현대적인 기술을 자랑합니다. 생활 방수 기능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길어진 배터리 수명은 21일까지 지속됩니다. 또한 사용자 친화적인 앱과 벽지 디자인 옵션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 미니 카메라 Y4000은 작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주목받으며 놀라운 HD 1080p 화질의 사진과 비디오를 스마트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장난감 같아 보이지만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레트로한 매력을 지닌 이 제품은 사진 촬영에 특별한 재미를 더해줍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사진 이미지가 훌륭하다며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제품은 마이크로 SD, TF 카드를 통해 추가 메모리를 지원하며 신속한 배송 서비스로 더욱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플래시 램프와 배터리 도크가 포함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촬영이 가능하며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합니다.
다양한 기능과 레트로한 디자인이 결합된 이 카메라는 사진 애호가들에게 특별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W90 롤러 브러쉬 박스는 여러 사용 후에도 뛰어난 내구성과 성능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진공 청소기 부품입니다. 신속한 배송과 잘 패키징된 상품은 고객들에게 큰 만족을 제공하며 필터 형태의 특별한 디자인이 사용자를 놀라게 합니다. 이 제품은 진공 청소기의 효율을 극대화하며 사용 후에도 원본과 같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여러 사용자의 긍정적인 리뷰를 통해 추천받는 이 브러쉬는 청소 품질을 한층 높입니다. 비펀위 SEGA 드림캐스터 용 반투명 교체 플라스틱 쉘은 당신의 오래된 콘솔을 새로운 매력으로 되살려줄 완벽한 제품입니다. 이 쉘은 드림캐스터 모델에 적합하게 설계되었으며 세련된 투명 디자인으로 사용자에게 한층 더 매력을 제공합니다. 나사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나 조립 시 완벽한 핏을 자랑하며 결합할 때 원본과 견줄만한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쉘과 교체하면서 내구성을 유지하면서도 훌륭한 비주얼을 제공합니다. 비펀는 사용자 피드백을 반영해 항상 좋은 품질의 제품을 제공하며 이 제품 역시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SEGA 로고나 포트 이름이 없어도 제품 자체의 높은 품질로 만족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드림캐스터를 위해 새로움을 더해보세요. 이 LUCKEASY 테슬라 모델 Y 전용 뒷좌석 보호 패드와 트렁크 매트는 차량 인테리어를 보호하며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딱딱하지 않고 적당히 부드러운 이 제품을 효율적인 가격에 구입할 수 있었다고 평가합니다. 설치 과정에서 약간의 구겨짐이 있을 수 있지만 드라이어를 사용해 손쉽게 모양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배송도 기대보다 빠르게 도착하며 특히 트렁크 부분을 전체적으로 활용하는 분들에게 맞춤형 조정이 용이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 제품은 실용적이고 보호 기능을 제공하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유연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EUP 시큐리티 실내캠 C20은 실내 보안을 위한 최상의 선택입니다. 360도 회전이 가능한 PTZ 플러그인 카메라로 뛰어난 2K 해상도를 자랑하며 아이나 애완동물을 모니터링하기에 이상적입니다. 특히 AI 기반의 인간 감지 기능으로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저렴한 가격으로 최고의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 대를 연결하여 더욱 효율적인 보안망을 구성할 수 있으며 컬러 야간 투시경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실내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이 카메라는 간편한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쉽게 설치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기존 사용자들 사이에서 뛰어난 성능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실내 보안 카메라를 지금 경험해보세요. 이 P30MAX 프로젝터는 4K 울트라 HD를 지원하며 720p의 홈시네마 경험을 제공합니다. 무선 컨트롤러와 함께 작동하여 게임패드와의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뛰어난 음량과 적절한 오디오 품질로 보조 사운드 없이도 훌륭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300NC 루멘의 밝기와 1280x720dpi 위 해상도로 선명한 이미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리모컨 포함 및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하는 이 프로젝터는 다양한 투영 모드를 지원하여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와 홈시어터를 위한 최적의 선택이며 많은 비용 이점을 제공하여 고객에게 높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사용자가 슈퍼장치라고 칭찬한 만큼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미디어 파일을 지원하며 다국어 지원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간편한 설치와 사용법으로 가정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프로젝터입니다. 이 4G LTE 와이파이 라우터는 최대 150Mbps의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4개의 외부 안테나로 강력한 신호를 제공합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원활한 인터넷 연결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전원 신호 부스터 기능으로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며 마이크로 심카드를 통해 휴대용 핫스팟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잡한 도시 환경에서도 LTE 신호를 효율적으로 잡아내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2.4G 주파수를 지원하며 유선 연결 또한 100분의 10Mbps로 안정적입니다. 여러 서비스를 위한 멀티 서비스 지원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 루터는 표준 및 프로토콜로 와이파이 802.11g를 준수하며 간편한 포장으로 제공됩니다. 조심해야 할 점은 지역에 따라 LTE 신호 수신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빠르고 신뢰할 수 있는 인터넷 연결을 찾고 있는 사용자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ELIGIPORT SG109 프로 맥스 드론은 4K 해상도의 고화질 비디오 녹화가 가능한 혁신적 카메라 드론으로 최대 2000m의 원거리에서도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5G 와이파이와 앱 컨트롤러를 통해 FPV 기능을 지원하여 실시간 비디오 전송이 용이하며 탈착식 배터리를 통해 최대 22분 위 안정적인 비행시간을 제공합니다. 무게 196g의 가벼운 드론임에도 불구하고 시속 10km의 바람속도 저항을 가지고 있어 초보자들도 입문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공비행 시에도 바람의 영향을 덜 받으며 첫 사용 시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드론 입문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레노버 GM2 프로 블루투스 헤드폰은 독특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음악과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용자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밀폐형 ear cup과 최첨단 블루투스 5.3 버전은 우수한 연결성과 안정성을 제공하며 사용자에게 생생한 고음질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특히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은 외부 소음을 차단하여 집중력 있는 청취 환경을 조성합니다. 기능적인 면에서도 다양한 장점을 제공하며 음악 감상뿐만 아니라 비디오 게임, 스포츠, 야외 활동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 또한 우수하여 최대 5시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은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외에도 터치 방식의 제어 버튼과 고품질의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어 핸즈프리 업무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